자, 오늘 저스티라는 회사에서 그래픽 코팅제가 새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
이거보다 이거보다.
유리막 코팅을 시공을 한번 해볼 건데, 일단은 오너용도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일단 제 차에다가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한번 보실까요? 자, 이렇게 어, 유리막 코팅 작업이 끝났습니다. 일단 유리막 코팅이라는 걸 왜 하냐? 어, 물론 이제 도장면에 손상되는 부위를 좀 보호를 해주고 세차를 할 때 편하게 세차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저는 제가 봤을 땐 그래요. 차량의 색상, 고유 칼라를 좀 더 부각시키기 위한 최대한의 방법이 유리막 코팅밖에 없다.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. 유리막 코팅을 했는데 너무 오래 못 간다, 편하게 뭐 뿌려서 하는 코팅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죄다 각각이에요. 어떻게 시공을 하느냐, 몇 번을 발랐느냐, 좀 여러 가지 또 제반사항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X five M 컴페티션의 테스트 겸 또 한번 발라봤습니다. 일단 추후에 한번 지켜봐야겠지만은 일단 색감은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좋다. 자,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누르지 마시고 들어가세요.